네, 안녕하세요. 대구 캠핑 리버입니다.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이고요. 2022년 신제품이 많이 나왔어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3.0, 그리고 스카이캠프 미니, 그리고 X-Cover, 여러가지 텐트 중에 오늘은 X-Cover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 초창기 잠깐 나왔다가 이제 개선돼서 나온 제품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원단은 그레이 색깔, 진한 그레이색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매트 열어보시면 엠보 같이 이렇게 입체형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는 결로 방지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폴대 주머니가 입구 하단에 있어요. 여기 지퍼 열어 가지고 폴대를 빼서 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보시면 이 원단이 있는데 폴대를 넣어 가지고 팽팽하게 만들어 주는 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끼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여기 폴대가 없는 상황인데 여기다 이제 폴대를 끼워서 팽팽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사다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를 빼서 뺐다 꼽았다 해서 사다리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여드릴게요. X-Cover 가장 큰 특징이 가로바가 이제 옵션으로 루프탑 텐트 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 이 가로바를 설치하시게 되면 상단에 루프박스나 자전거 캐리어, 카약 캐리어, 스키 캐리어 등등 각종 캐리어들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옵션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하시면 돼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폴대, 일반 땅바닥에서 치는 텐트 폴대인데요. 요게 지금 세 마디로 되어 있는데 요걸 연결하시면 아까 요 반대쪽 양쪽에 여기 처마를 만들 수 있는 폴대가 있습니다. 출입구는 앞뒤 좌우로 되어 있고요. 상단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뒤쪽 같은 경우에도 이 본체에 붙어 있는 거는 방수 원단, 안쪽에 방수 원단, 바깥쪽에 메쉬 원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이 쪽, 플라이 원단에도 메쉬 창과 방수 원단 바깥쪽 있어요. 이 바깥쪽 방수 원단은 이쪽에 있는 스커트 같은 걸 줄로 당기게 되면 빠르게 창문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여기 토굴이 있어 가지고 묶으시면 돼요. 이거는 X-Cover 측면 창하고 똑같네요. 스카이캠프 3.0 같은 경우에 뒤쪽이 좀 막힌다는 좀 답답한 감이 싫으신 분들은 요 X-Cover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X-Cover의 가장 큰 장점은 개방감이 아주 우수하다. 그리고 바닥 면적이 더 넓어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가격대도 훨씬 좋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폴대가 있는데 폴대가 코팅이 검은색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랩토라이너 도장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함이 이렇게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이나 안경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측면 창문은 toggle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묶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정에는 메쉬망과 제일 상단에 TPU 창이 있습니다. 예, 뒤쪽에도 앞쪽같이 폴대 두 개를 이용해서 앞 뒤쪽으로 폴대를 끼워서 이렇게 올려서 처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이캠퍼는 각 제품마다 정품 번호가 있어요. 예, 그게 시리얼 넘버라고 하는 시리얼 넘버가 X커버 같은 경우에는 텐트 내부 뒤쪽 판 여기에 바닥에 있습니다. 이게 조금 다른 점이에요. 예, 이상으로 X커버에 대해서 간단하게 봐드렸는데 나중에 장착을 하게 되면 열고 닫는 거 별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구 캠핑리버로 오시면 스카이캠프 3.0, X-cover Mini, 그리고 이외에 여러가지 루프탑 텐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루프탑 텐트 전시 매장이 아닌가 싶어요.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